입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네, 아침에도 보고 저녁에도 보고 날마다 날마다 주 안에서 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계셔서 너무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네, 이사야가 되겠습니다. 이사야. 네. 네, 이사야 43장입니다. 이사야 43장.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이사야 43장 18절로 21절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네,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사야는 1장부터 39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섭게 진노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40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인자하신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이제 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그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멘.
네, 방금 전에도 우리 이정은 집사님이 옛날 일을 기억하면서 네, 힘들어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지나간 과거는 이제 더 이상 생각하지 말아라. 왜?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새 일을 하신다고 하는데 네, 앞을 바라보고 나가야지.
아멘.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 왜냐하면은 이사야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네, 향해서 이제 하신 말씀이니까 먼저 우리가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어떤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기억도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것은 그들이 이제 종되었던 애굽 생활에서 이제 그 고역하며 살았던 이제 그때를 이제 기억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종으로 살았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하나님께 택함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온 열방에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처지와 환경이 못 됐고, 네, 오직 애굽의 종살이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 그러한 그 종살이에 불과했던 그들은 이제 자유가 없었어요. 자유가 없었기 때문에 모세가 태어날 때는 심지어는 모든 아이들을 다 죽게 했어. 그러니까 남자는 죽이고 아들을 낳으면 죽이고 딸을 살려라, 이러한 시대도 있었어요. 그 애굽 종살이 할 때. 그래서 그 모세가 태어났어도 나일강에 버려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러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또한 그 피해 재앙을 통해서, 또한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을 시키셨습니다. 네, 홍해를 건넜으면은 이제 다시 그 돌아가지 못할 애굽 땅, 바다를 건넜는데 어떻게 돌아갑니까?
아멘.
이제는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생각하지 말라 이거예요. 더 이상 종살이 했던 그때를 생각하지 말고, 네, 기억도 하지 말라고, 네, 하셔요. 그럼, 예, 이제 왜냐면은 이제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가나안으로 그들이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명하신 새로운 땅, 그 가나안을 정복하고 정착해야 되는 새로운 그러한 사명을 그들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뒤에 것을 생각하지 말고 앞을 향해서 나아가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광야 40년 생활에 충분히 하나님을 섬기는 훈련을 그들이 받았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세워 나가야 하기 때문에 뒤를 보면 하나님이 기뻐 아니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곧 불신앙을 뜻하기 때문에 네, 과거에 매어 사는 사람 치고 네, 긍정적인 사람 없고 네, 성공한 사람을 못 봤습니다. 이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오늘을 사는, 신약을 사는 우리들은 네, 우리들의 모습은 어때야 할까요? 네, 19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네, 고린도 후서 6장 2절에 보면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네, 이스라엘은 애굽의 종이었지만 우리의 과거는 곧 죄의 종이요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그것은 아담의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아담이 지은 이 죄는 네, 동물의 피로도 씻을 수가 없는 영의 죄, 곧 어떠한 것으로도 씻을 수가 없는 그러한 죄이기 때문에, 원죄를 가지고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아담 이후의 모든 인류는 다 마귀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위해 이제 새 일을 행하셨다고 합니다. 이 새 일이 어떤 일인지 우리는 분명하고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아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온 인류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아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네, 우리의 영의 죄를 위해 십자가의 피를 흘려 대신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또한 네, 이제 말씀을 보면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낸다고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네, <clears throat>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은 네, 예수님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천국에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아멘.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임했습니다.
아멘.
이러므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는 이제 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선포하는 그러한 증인된 삶을 살아야 마땅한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이사야 43장 네, 20절에 보면은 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또한 그 뒷장에 보면은 이사야 44장 3절에도 보면은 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그냥 복을 쏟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네, 우리들에게 이렇게 복을 쏟아 주심하고 지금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는 이러한 복을 이미 다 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이제 메마른 사막에 강을 내시는 주님께서 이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 목마른 자가 도대체 누구냐? 우리 스티브 형제님, 도대체 목마른 자가 누구일까요? 네, 목마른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물을 주신다고 하는데, 네, 오늘 이 목마른 자에 대한 그 비유를 우리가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그 우물가의 여인이 나오잖아요. 우물가의 여인이 왜 우물가에 갔습니까? 네, 물을 기르러 갔잖아요. 목마른 자가 샘을 판다고 하는 옛말도 있잖아요. 이제 그 그 우물가의 여인이 이제 물을 기르러 갔는데 우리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아멘.
이 그 우물에서 길러진 물은 네, 우리의 육체의 갈증을 해결하는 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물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영원히 마르지 않는다는 이 생수의 강, 네, 영원한 샘물을 주시겠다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아멘.
참으로 이 우물가의 여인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로 해요. 왜냐하면은 이 여인은 정말 이 세상에서 너무나 풀리는 게 없었어요. 자기의 생각과 계획대로 되어지는 게 하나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이 여인에게는 지나간 5 남편도 있었고 현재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래요. 누가 이렇게 남편을 자꾸 갈고 싶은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네, 삶이 여의치가 않으니까 이렇게 이 말씀은 그만큼 이 여인의 삶 속에는 네, 메마르고 광야와 같고 이제 사막과 같은 그러한 삶이 이 여인의 여정 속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네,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지냈으며 네, 얼마나 남들한테 네, 그 낮에는 이스라엘의 그 낮이 뜨겁기 때문에 낮에는 물길러를 못 간다고 그래요. 아무도 없는 그 시간에 가서 물을 길어야 하는 여인, 남의 네, 이웃과 사귀지 못하는 이 여인, 얼마나 이 여인의 상태가 네, 힘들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때 이 우물가를 지나가시다가 이 여인에게 말을 걸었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 예수님은 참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경륜과 계획 가운데 네, 이 여인을 만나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네, 네가 육신의 물을 아무리 마셔도 너의 삶은 변화되는 것이 없어. 그러나 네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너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 그의 심령 속에 있게 된다는 말씀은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치겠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네, 이제 이전 것은 기억도 하지 말고 생각도 하지 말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이 여인에게 이제 임하는 순간입니다.
아멘.
네, 예수님이 이제 이 여인을 이렇게 만나서 말씀하신 것은 우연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뽕나무에 있는 삭개오를 보신 것도 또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도 예수님이 네, 많은 죽어가는 그 영혼, 죽어가는 그 자를 고치시는 것도 살리시는 것도 우연이 하나도 없어요. 그들을 네, 예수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계획하신 그 경륜대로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도 어느 한 분이 우연히 이곳에 계시는 분은 없습니다. 스티브가 이곳에 앉아 있는 것도 우리 태연 형제님, 우리 이정은 집사님, 우리 스피릿 형제님, 저도 마찬가지예요. 다 하나님의 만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섭리 가운데 경륜 가운데 우리가 이곳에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여기에서 우리 가운데 네, 과거가 평탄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우물가의 여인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러한 곤고한 모습을 아시고 오늘날 아버지 밥상교회로 모아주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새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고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이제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네, 이제 그러한 그 우물가의 여인에게 이렇게 마르지 않은 네, 샘을 네, 샘물이 흐르게 하시 그러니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그 우물가의 여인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에도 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과거는 다 뒤로 던져버리고 이제 앞을 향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새 생명을 가지고 네, 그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뒤에 네, 무엇을 했습니까? 이 여인이 사람 앞에 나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물동이를 버려두고 이 여인은 동네에 들어가서 네, 메시아를 전했습니다.
아멘.
네, 자기가 네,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네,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얻었고 네, 우리 속에 네, 이제 생수의 강이 넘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이제 또 보면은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신다고 하는데 사막에 강이 흐르고 이러한 것들은 또 네, 요한복음 우리가 네, 요한복음 7장에 보면은 제가 또 읽어드리겠어요. 네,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이와 같이 마른 땅이 무엇입니까? 마른 땅은 예수가 없는 마음밭이 마른 땅이에요. 네, 주님이 안 계시니 이 세상 가운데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정말 사막과도 같고 때로는 광야와도 같고 얼마나 힘든 그 마음이겠습니까? 이러한 그 우리의 메마른 그 심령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또한 네, 성령의 충만함과 임재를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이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도가 마르지 않으며 말씀이 열리는 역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마지막으로 21절에 보면은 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하여서 지으셨다고 하는데 하물며 예수의 피로 구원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은 네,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칭찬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찬송은 곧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열심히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립시다. 전심을 다하여 찬양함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네, 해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위하여서 새 일을 행하신 우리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네, 끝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첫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복된 자녀 삼아 주셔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이와 같은 기도가 이와 같은 네, 삶이 우리 내 삶과 가정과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또한 성령을 또한 충만케 성령으로 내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